네, 안녕하세요. 갓렌입니다. 오늘의 어둠 소식은요, 여기 승급 오, 오직업 길 있잖아요. 여기 여기 오직업이 있어야 지나갈 수 있는데 지금 한 오 일 전부터인가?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오직업이 없어도 그냥 다 뚫려요. 지금 보면은. 이게 왜 좋냐면은 여기 승급 오다리에 전형적 그 악질적인 길막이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 여기에 딱 서가지고 여기에 딱 서가지고 어, 승급 못하게 길 막는 거지. 각 승급 방마다. 그리고 길을 비켜줄 테니 돈을 요구하는, 예를 들어서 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? 돈 줬는데 비켜주면 다, 그나마 다행이지만 돈을 줘도 안 비켜주는 양아치들도 많고, 이거 진짜 승급 길막하는 거 정말 정말 고질적인 문제였거든요. 근데 이거 버그인지 아니면 운영자가 일부러 이렇게 어 그냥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어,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, 이제는 승급이 오직업을 모아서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사실상 불가능해요. 그러면은 승급 도우미, 승급 도와주시는 분들 인, 인당 이천오백만 원, 이천오백만 원씩 거의 주거든요. 그러면 네 명이면 일억이에요. 승급하는데 일억 들고, 무자본이 어디서 막히냐면은 승급할 때 막혀요. 무자본이. 무자본으로 키우려고 해도 승급할 때는 무자본이 안 돼요. 왜? 승급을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두 명이서 그냥 승급 진행해버리면 되거든요. 뭐 몸만 잡아줄 사람만 있으면 되니까. 이러면은 오직업도 필요 없고, 사실상 이 오다리는 정말 십몇 년 전에 그런 이제 승급, 승급 그 이벤트여가지고 과정이어서 수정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진즉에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바뀌니까 너무 좋네요. 이거 수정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되면은 승급 오직업이 필요 없고 승급도 간편하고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막 운영자도 어둠 길막하는데 길막하는 애, 막 애들 피곤하게 제재 안 해도 되고. 자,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. 승급 보상방이란 게 있는데 그 보상방을 그냥 어, 그 핵을 쓰거나 아니면은 순간이동 불법 프로그램을 쓰면은 보상방 보상을 거의 무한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럼 이제 그 부분은 그냥 보상방을 하향시키면 돼요. 아이템 하향시키면 돼서 오다리가 이렇게 다 지나가게 된다면은 보상방 딱히 필요가 없지. 보상방 그냥 없애버리고. 일단은 이거는 승급 이 시스템은 너무 오래된 시스템이라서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바뀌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 고질적인 길막 하는 사람들 이제 없, 없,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십이월 이십칠일 어둠 소식이었고요. 만약에 이 승급 길이 수정이 되면은 다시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